랍비 벤조바는 성전으로 올라가면서 계단에 수많은 장사꾼들이 여러 가지 물건을 펴놓고 팔고 있는 것을 보며 이렇게 말하곤 했다. 이 사람들이 모두 나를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쓰고 있구나. 최초의 인간인 아담은 자기가 먹을 빵을 만들기 위해 어느 정도의 일을 해야 했을까? 먼저 밭을 일구고 씨를 뿌리고 그것을 가꾸고 거두어들이고 갈아서 가루를 만들어 반죽을 하는 등 최소한 십오 단계의 과정을 거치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러나 지금은 돈만 있으면 빵집에 가서 다른 사람이 만들어 놓은 빵을 얼마든지 사올 수 있다. 옛날 같으면 혼자서 해야 했던 여러 가지 복잡하고 힘든 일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하고 있다. 그러므로 빵을 먹을 때에는 타인에게 고마워하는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은 자기가 걸칠 옷을 만들기 위해 어느 정도의 일을 해야 했을까? 양을 키우고 털을 깎고 깎은 털을 손질하여 옷감을 짜고 바느질을 하여 옷을 만들어 입기까지 여러 과정을 거치면서 일해야 했으리라. 그러나 지금은 돈만 있으면 아무 옷가게에서나 옷을 사 입을 수 있다. 옛날 같으면 혼자서 해야 했던 여러 가지 복잡하고 힘든 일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어 하고 있다. 그러므로 옷을 입을 때에도 다른 사람들에게 고마워하는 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